친환경 천연 목재마루가 층간소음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목재마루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층간소음 문제를 비롯해 다양한 문제점들을 잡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마루 밑에 코르크를 부착해서 아도니스만의 마룻바닥 특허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저희 아도니스 글로벌의 층간소음 저감 마루는 자체 보유 특허 공법으로 층간소음 경량 21dB, 중량 1dB를 줄여주는 획기적인 친환경 목재 마루입니다. 층간소음 저감 마루는 바닥 난방용 마감재로 기존 목재 마루재와 동일한 치수 외관을 유지하면서 층간소음은 저감시켜 공동주택뿐만 아니라 유치원, 돌봄교실, 기숙사, 도서관 등의 바닥 난방시설 바닥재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도니스 글로벌의 제품으로 환경과 건강을 지켜 생활환경 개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